사실 이게 뭐 간단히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데, 사회공포증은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중진국, 선진국 사회에서 가장 흔한 정신과 질환 중에 하나예요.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많고요. 예를 들면 이제 발표를 못 하겠다든지, 또는 그 사람들 만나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신경이 쓰여서 내가 막 목소리가 떨리고 말이 잘 안 나오고, 심지어 뭐 어디 가서 남이 보는 데서는 글씨 쓰는 것도 굉장히 내가 신경 쓰여서 못 쓰겠다든지, 그 실제로 퍼센트 자체가 한 뭐 13% 정도까지 전 인구에 볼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만성이에요. 금방 없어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요거는 사실 뭐 이렇게나 한마디로 갖고 설명하기 좀 어렵고, 사회공포증이라는 것도 단순히 그냥 뭐 성격이 좀 소심해서 성격이 좀 문제가 있어서 그런 문제는 아니고, 실제로 우리의 이제 뇌 속에는 감정뇌가 있고, 거기서 불안이나 공포를 담당하는 분야들이 있는데, 사실 사회공포 자체는 우리가 좀 낯선 그 어떤 사람, 낯선 것이 있을 때 그걸 경계한다든지, 이제 진화론적으로 보면 나름대로는 긍정적인 기능이 좀 있는 거죠. 있었고, 또 사실 우리 조상들 생각해보면 인류가 우리 몇백만 년 사는 동안에 이렇게 많은 사람과 만나야 되고, 이렇게 많은 사람을 알게 되고, 이렇게 많은 사람과 SNS, 문자, 카톡을 보내는 그 세상이 얼마나 됐겠어요. 인류 역사 수백만 년 중에 99.999%는 내가 평생 살면서 만날 사람이 100명이 안 돼요. 우리 가족, 우리 부족, 뭐 농사질 때 옆에 집 사람, 그 이상 뭐가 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최근에 인류 역사의 한 0.00001% 동안 사이에 갑자기 지금 이게 막 1,000명, 10,000명, 막 10만 명 이렇게 이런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생길 수 있는 내 가진 유전자와 내가 살아야 되는 현재 환경에 이제 불일치가 생기는데, 이게 생각보다는 굉장히 괴롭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혼자서 마음을 뭐 굳게 먹고 이거 갖고 잘 안 되고, 발표 불안이나 뭐 여러 가지 사람 만나기 불편할 때 사실은 가볍게 쓸 수 있는 약도 있어요. 잠깐 먹으면 또 그때 지나가고. 그렇게 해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조건 반사처럼 오거든요. 사람을 벌써 만나야지 하면 벌써 이제 막 가슴이 두근두근 미리 미리 이제 자라보고 놀란 가슴, 소뚜껑 보고도 놀란다고 이게 딱 이렇게 조건 반사가 이루어진 거. 이걸 깨야 돼요. 이걸 없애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약을 써서, 아, 내가 사람을 만나도, 왜냐면 약은 사람을 못 만나게 하는 건 아니죠. <laughs> 그렇지만 내 몸의 반응을 조절을 해주니까, 그러면 아, 만나도 괜찮구나, 큰 건 문제는 아니구나. 이제 이게 여러 번 반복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약을 좀 줄여도 불안이 줄어드는 이런 것도 있고, 또 우리가 이제 행동치료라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 접촉을 할 때 그것을 이제 이겨내갈 수 있는 이런 실제 이제 노출, 리허설을 해보는 이런 훈련들도 해보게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어쨌든 전문가의 좀 협력과 도움이 필요하겠죠.